구자요, 탁스 송원혜 삼십사 탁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탁구의 강다운, 남남탁구실 공영미 삼십삼 탁 출전하세요. 자, 지명 호명.
남해연합 B 이혜영, 박정신, 정유정, 엠제이클럽 B 안지호, 황지민, 김정희 사십일, 사십이 탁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먼저 해, 먼저. 그렇지, 그렇지, 먼저 해, 먼저.
강옥수, 박윤희 교실, 김행자, 정인성, 송다영 삼십육 탁입니다. 창원탁구 김원영, 김도윤, 강옥수, 박윤희 교실, 김행자, 정인성, 송다영.
아, 자, 남자 A부 개인전 본선 진주 신세계 구자영, 자영, 박스공장 송원혜 삼십사 탁 출전하세요.
자, 여자 B부 팔 강 남해 위너스 정예준님 이십육 탁으로 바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남자 A 신세계 구자요, 탁스 송원혜 삼십사 탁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A 박홍철, 노진화, 합천 이상우님, 여자 B 조이핑퐁 두성미, 박효재 김행, 여자 B 조이 두성미, 박효재 김행자 칠 탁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이순선 삼십오 탁입니다.
자, 여자 B부 개인전 본선 진주 정현정 교실.
정현종 예란이, 탁구의 강혜란, 구탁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강혜란 구탁 출전하세요. 구탁. 정현종 예란이, 탁구의 강혜란, 구탁 출전하세요. 구탁.
자, 남자 B부.
어. 남자 B부 개인전 본선 탁구의 강다운, 탁구의 강다운, 남강탁구교실 공영민 삼십삼 탁 출전하세요. 자, 지명 호명 진주 탁구의 강희고, 진주 남강탁구장.
자, 여자 A부. 박공철 교신 A, 손승연, 이현수, 최유민이 이십일, 이십이 클럽 박정혜, 윤수천, 여진이. 진주 박공철 교신 A, 손승연, 이현수. 단체전 경기는 삼 판.
단체전 여자 B부.
아, 자, 남자 B부 개인전 본선 남해 대경 김 남해 대경 김홍대 진주광.
조 남해연합 A 박기호, 김하나, 정예주. 진주연합 C 광장 A 선홍래, 이수기, 강혜린. 남해연합 B 이혜영, 박정신, 정유정. 임제이클럽 B 안주호, 황지민, 김정희 사십일, 사십이 탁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정민님 삼십삼 탁으로 출전하시기 바랍니다.
작전 박아라. 어, 작전 박아라. 니만 때려비라.
여자 단체 B 여자 단체 B 예선 일조 동산교실 B 박영철 B 신이현, 이행수, 허미진 사십팔, 사십구 탁입니다. 동산교실 B 바랍니다.
자, 임제이 클럽 장승준 십삼 타 출전하세요.
주민정, 김춘현, 허영수. 동산교실 A 송상현, 김경미, 정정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먼저 해, 먼저. 그렇지, 그렇지. 먼저 해, 먼저.
강옥수. 박효진 교실 김행자, 조경선, 송다영 삼십육 탁입니다. 남성탁구 김원영, 김도윤, 강옥수. 박유리 교실 김행자, 조경선, 송다영. 여자 B 예선 십일 주정민, 손지영, 정영미. 사천라온 권경희, 손희목, 이봉선, 정영선 삼십칠.
개인전 본선 진주 정해조교실 임혜란, 진주 신세계 박경선 열탁 출전. 개인전 본선 진주광장 연호지, 진주 정도현 교실.
자, 먼저 가자, 먼저.
자, 남자 B부 개인전 본선 합천현덕 이십삼 타 출전하세요. 박성공, 최현덕.
그렇지. 어, 벤치 해야 돼, 벤치.